Act no clothes on T V, leaving everything that hits me. Do you see what I see? Oh, and it.
네, 계속해서 하스스톤 클랜 챔피언십 HCC 시즌 오 이제 빅리거 팀과 하밥하 팀 대장들만 남아 있습니다. 야, 정말 이 상태에서 만약에 어, 빅리거 팀이 지게 된다면 어, 좀 타격이 좀 클 것 같아요.
네. 잠을 못 자죠.
<laughs> 어, 판블라드 선수가 지금 이렇게까지 대장까지 소환해놨는데 이제는 로맨틱 겨울 선수가 좀 마무리 지어줘야 되거든요.
네.
빅리거 팀 입장에서는요.
그렇죠. 그게 대장의 역할이죠.
네, 그렇죠. 자, 과연 대장 역할 톡톡히 해줄 수 있을지 양팀 선수분들, 대장 선수분들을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로맨틱 겨울 선수가 나왔네요.
아, 드디어 나와줬습니다. 이 선수 뭐 여대생 킬러란 별명이 붙어있는 선수인데 지금 빅리거라는 팀에 가장 어울리는 선수가 아닐까. 지금 오지엔 팔 강 진출해 있는 상태고요.
네.
예예.
그리고 도적을 굉장히 잘하는 걸로 유명하고요. 일단 랭크, 랭크 괴물입니다. 랭크가 무려 만 구천사백 승 정도 됐다고 해요.
아, 만 구천사백 승 판이 아니라.
예예. 이 선수 같은 경우에는 예, 확실히 좀 본인의 위치를 확실하게 좀 보여주는 그런 선수거든요.
네.
항상 조용하면서 소나무 같은 그런 남자예요. 슬램덩크로 치자면은 고릴라 대장 슬시오 선수, 그리고 뭐 천재 광역마지만 서래남 선수 이렇게 있는데 이 선수는 안경 선배.
어. 네. 음.
근데 한 골이 필요한 타이밍에는 안경 선배가 출동할 타이밍입니다.
그렇죠.
그렇죠. 정말 정말 제, 제때에 적시적소에 등장을 해서 제대로 한번 대장다운 모습 보여줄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로맨틱 겨울을 그, 로맨틱 겨울 선수를 상대로 한 석원 선수 방금 전에 좋은 모습 보여줬거든요.
그렇죠.
네, 석원 선수 예선전에서도 all kill 기록이 있고요. 어, 확실히 랭크 게임을 잘하는 이 선수 역시도 랭크 게임에는 절대 밀리지 않거든요. 이 선수는 특히나 상위 등수를 자주 찍고 블리즈컨 포인트도 꽤 모으는 선수로 알려져 있기 때문에 오늘 이렇게 방송 경기 드디어 첫 데뷔를 했는데 이기고 가고 싶겠죠.
네. 아, 정말 석원 선수, 판블라드 선수 이 전 세트에서 정말 힘든 경기 펼치고 올라왔기 때문에 더욱더 승리에 대한 그 열망이 가득할 것 같거든요.
네.
네, 자, 과연 이 대장전 어떤 모습 보여줄지 기대가 됩니다. 그리고 이 십이 강 예선 중에 두 번째예요. 두 번째 대장전이에요. 지금까지 역올kill 한 번, 그때 슬시오 선수가 했던 대장전 말고는 처음이에요. 나머지 다 all kill로 끝났거든요.
예, 예.
네, 자, 그리고 어, 저희 HCC 시즌 오 첫 번째로 일 박 이 일 중계가 거의 어, 코앞에 다가왔습니다.
음.
자, 아무튼 이 대장전 과연 첫 번째 세트는 어떤 선수가 가져가게 될지 확인해 보겠습니다. 자, 로맨틱 겨울 그리고 석원 이 두 선수가 마지막 종지부를 찍게 됩니다.
어, 간식용 좀비 굉장히 달콤하죠.
예, 예. 그래서 로맨틱 겨울 선수는 석원 선수의 컨셉을 알고 있는데 석원 선수는 로맨틱 겨울 선수의 컨셉을 모르거든요.
네.
지금까지 보이는 카드로 봐서는 리노 잭슨 흑마법사 같기는 한데 또 모르죠. 같은 팀의 판브라더 선수가 거인 흑마법사를 썼었고,
그렇죠. 오늘 골고루 다 나왔어요.
예예.
네, 그리고 오늘 석원 선수는 또 말리 흑마법사를 사용했고요. 아직까지는 정확하게는 짐작할 수 없죠.
예, 최근에 뭐 좀비, 비룡, 도란 이런 카드는 다 쓰는 카드이기 때문에요. 벌목기 이러면 리노 잭슨 흑마법사가 맞는 것 같습니다.
네, 예.
자, 일단은 로맨틱 겨울 선수.
어, 악마를 사용하는 리노 흑마법사.
악마까지 사용하게 된다고 하면은 공허 소환사를 통한 어떤 말가니스 같은 고위급 악마의 소환을 바래볼 수도 있겠고요.
어,
어, 파멸의 수호병도 있네요.
바로 나와줬네요. 그러면 공허소환사 안 나갈 이유가 없겠죠.
예예.
자, 나가 주죠. 역시나 공허소환사 필드에 깔아놓고요.
그리고 정말 지금 간식용 좀비가 일 턴에 나가주지 않았다면 무적딜을 엄청나게 받을 뻔했어요. 간식용 좀비가 굉장히 많은 딜을 줄여줬고요.
네, 많은 역할을 했죠.
네.
예.
자, 석원 선수도 코스트 맞춰서 벌목기 드로우 받아서 그대로 내줍니다.
음, 과학자 빙덧이 만약에 확정이었다고 하면은 그냥 과학자를 교환해서 빙덧을 걸어놓을 수도 있었을 것 같은데 본인이 폭동까지 쓰는 덱이다 보니까 네, 그렇게 하지 못했고요.
어, 지금 흑마법사가 체력은 많이 달아있지만 필드 싸움을 점점 이겨나가면서 이제 힐이나 혹은 도발 카드만 뽑는다면 한순간에 역전할 수 있는 그런 그림으로 가고 있습니다.
그런데 또 안 나올 때는 더 진짜 안 나오거든요.
정말 안 나오죠.
예예.
자, 개들을 풀어라 먼저 한 장 사용해 줍니다.
예, 개들을 풀어라 지금 코스트 맞춰서 최대한 개들을 풀어라 영웅 능력, 올빼미 폭던 영웅 능력 이런 식으로 딜루적 다 걸었어요 지금.
달려요. 십이 체력.
예, 안 나오죠.
어, 안 나와요. 지금 힐봇 혹은 가장 좋은 카드는 역시 리노 잭슨이겠지만 뭐라도 나와야 돼요.
예예. 예, 정말 뭐라도 나와야 돼요.
자,
뭐라도. 생명력 전환을 하기에는 좀 부담돼요. 근데
예.
엄청 압박이 심하죠. 지금 체력 십이예요.
예예.
지금 사실 가장 눈에 뻔히 보이는 수는 로뎁으로 가는 게 있는데,
오히려 가장 안전한 건 지금 로데브가 되겠죠. 로데브 내고 일단 버티고 그 다음에 뭔가 나오길 바래봐야 될 것 같고요.
네.
그렇죠. 자, 빙덧.
어, 노운도 지금은 정말 강력한 하수인이죠.
오.
저 이 딜 이 딜이 굉장히 뼈아프게 들어갑니다.
이러면 다음 턴에 노움이 터지면 체력이 칠이 남고.
아, 이거는 죽음을 향해 달려가는 지옥의 불길이 될 수밖에 없는데,
오! 야, 정말 <laughs> 안 나와주네요, 힐이.
예예.
자, 여섯 개의 mana cost 사용할 수 있고요.
지금 생명력
당장 보이기에는 올빼미 영웅 능력으로 안 죽거든요. 예, 노음 죽음의 메아리가 터져도.
그렇죠.
근데 상대하는 흑마법사 입장에서는 딜이 있다고 생각할 수밖에 없어요.
그리고 지금 생명력 전환으로 노려볼 수 있는 것도 아르거스, 파수병, 선견자 정도밖에 없어요.
음.
예, 예.
굉장히 약하죠.
그리고 오히려 도발이 나온다고 해도 야수가 있고 그 다음에 뭐 살상명령이 있다 이렇게 생각하면은 무서울 것 같고요.
자, 일단은 빙덧 로데브 다시 회수했습니다.
아, 여기서라도 약간 도발을 기대해보는 눈치였는데 역시나 나와주지 않았고요. 아, 이러면 킬각이 나왔죠. 개들을 풀어라, 영웅 능력.
일 부족하지 않나요?
육, 팔,
자,
예예.
오.
예.
어, 그러네요. 일 딜이 부족하네요.
예예. 그렇죠.
어, 예, 임프드목.
어, 지금 임프두목을 치고 임프두목을 쳐서 죽음의 메아리를 터뜨리면
그렇죠, 그렇죠. 다섯
네, 예, 예.
예예.
개를 소환할 수 있죠, 개풀. 자,
노음으로 임프두목을 치고 걔들을 다섯 개 풀고 영웅 능력.
그렇죠. 자, 석원 선수.
근데 이걸 생각하기가 굉장히 어려울 수 있거든요.
아!
아, 개풀 썼어요. 자, 이렇게 되면 혹시 몰라요.
예예.
드로우까지 봐야 됩니다.
이렇게 되면 피가 일이 남기 때문에 생명력 전환은 못하는데 여기 일 드로우에서 힐봇 혹은 가장 좋은 거 리노잭스
예예.
리노.
예예.
뽑을 수 있어요.
나는 기다리지 않아.
여기서 브란의 힐봇이 무서워서 생명력 전환 한번 허락한다면 정말 뽑을 수도 있기 때문에 전부 다 본체로 달려주는 게 좋아 보여요.
자, 폭던까지 설치해 놓고, 자, 드로우.
어, 이거 설마 여기서 잭슨 나오면 설마
어어어!
자,
일단 불안 선견자니까 힐도 육이 됩니다.
육 킬?
예.
조금씩 <laughs> 버틸 수 있어요.
육이 되고 체력이 칠이 되고 개를 전부 정리하면은 일단 <laughs> 예, 정리는 해야 되거든요. 예, 노음은 지금 잡 지금 당장은 지금 당장은 잡으나 안 잡으나 이딜이에요.
<laughs>
그래서 개를 정리하는 게 데미지를 더 줄일 수 있는 게 맞고요.
예.
그럼요. 자, 어쩔 수 없는 선택, 킬.
물론 노음도 정리할 수 있는 개체수가 있었다면 노음까지 건드려 볼, 건드려야 하는데 지금은 개를 모두 다 정리해주는 게 좋겠죠.
예, 예, 예.
자, 코스트 맞춰서 일단 필드는 채워봅니다. 남은 체력 칠.
사냥꾼은 뭐 딜카드 하나만 뽑으면 바로 킬이고요. 여기서 딜카드가 안 나온다. 그럼 로맨틱 겨울 선수는 드로우 또 기대해볼 수 있어요.
자, 자, 십자군 기수
아, 이러면
예, 또 일 부족하죠.
또 일, 또 일,
이러면 확, 확실합니다. 이번에는 일 딜 확실히 모자라요.
또 일이에요.
예, 묘수가 없습니다.
드로우 또 봐야 돼요.
여기서 하, 음, 필드를 꽉 채워서 그 잭슨을 못 내게 하는 방법이 있긴 한데 어차피 본인이 걸려있는 덫이 폭덫이기 때문에 더 빼고 잭슨 쓰면 되거든요.
그렇죠.
예예. 상대 피를 이로 맞추고 필드를 꽉 채우면 그게 통할 수 있는데 그게 안 돼요 지금.
자, 드로우.
아,
행상인.
그러면 쳐보고 행상인으로 그 일 코스짜리 이 힐 있지 않습니까?
<laughs> 계속 생명 유지.
네, 해봐야죠.
네.
물론 저희는 기수가 있다는 거 알지만
예예.
시도는 해봐야죠.
끝까지 해봐야죠.
네, 모르는 입장에서는.
덫을 빼면 일, 행상인으로 부득이 운술자를 뽑으면 오. 그러면 안 죽거든요. 당장 보이기에는.
아,
근데 가능합니다 지금.
가능해요.
예예.
뽑으면 돼요.
아니면 행상인으로 고리를 뽑고 드로우를 봐서 서, 그 치유 로봇을 찾을 수 있어요. 그러면 더 안전해요.
그렇죠.
아, 그렇죠.
예.
아, 그런데 여기까지입니다.
아,
자, 석원 선수 대장전 첫 번째 세트를 가져가면서 기-, 분위기 되게 좋게 가져가고 있어요.
음.
아, 반대로 여기는 약간 좀 빅리거 팀은 조금 침울해요.
그렇죠.
그런데 사실 사냥꾼이 워낙에 템포가 빠른 덱이다 보니까 리노 흑마법사였을지라도 리노를 뽑지 않는 한은 좀 힘든 매치였고요.
네.
어, 이번 매치 생각하지 않고 다음 턴에 다음 매치 때 굉장히 집중해서 하면 아직 역전할 수 있습니다.
예, 예.
그렇죠. 자, 이렇게 되면은 로맨틱 겨울 선수도 조금 더 긴장할 수밖에 없거든요. 자, 과연 두 번째 세트는 어떻게 될지 확인해보죠. 자, 오늘 두 번째 세트는 거의 뭐 흑마법사 미러전으로 거의 픽스네요.
예, 그렇습니다.
네.
어, 로맨틱 겨울 선수가 지금 계속해서 리노 잭슨 흑마법사를 좀 우선 픽으로 골라주고 있는 것 같은데, 음, 이 매치업 좀 재밌을 것 같네요. 보통은 말리고스 흑마법사가 어제도 말씀드렸었지만 초반 필드 상황은 좀 더 좋습니다.
음.
그런데 중반 이후로 넘어갔을 때는 좀 리노 잭슨 흑마법사가 오히려 에이치피를 채워주면서 킬각을 방지하고 본인이 킬각을 노려볼 수 있는 이런 상황 나올 수 있거든요.
그렇죠. 버텨내는 게 좀 중요하겠죠.
예예. 석원 선수는 공격을 좀 빠르게 들어가는 게 중요할 것 같은데 공격을 들어가기에는 썩 좋지 않은 카드들 잡혀 있습니다. 치유로봇 두 장 쓸모없고 나이사 쓸모없고 하사관도 딱히 쓸모없고 그래서 화염 인프라도 뽑아서 좀 딜 템포를 올리겠다
그렇죠.
그렇죠.
생각하고 있는 것 같고요.
지금 손패 안에 힐봇이 두 장이 있기 때문에 화염 임프 뽑는 거 전혀 부담도 되지 않고,
자, 한 번 더 드로우를 보고,
지금 화임으로 템포를 올린다. 좀비. 간식용 좀비. 예.
자, 화염위프 필드를 좀 꽉 가져가려고 합니다.
이 판단이 결국 좀비는 언젠가는 에이치피를 채워주거든요. 예.
불안.
딜을 확 여기서 올린다.
예, 확 올리는 건 불안 하사관으로 세게 치고 나갈 수가 있겠죠.
예. 사실 지금 그 수 말고는 좋은 게 없거든요. 그냥 생명력 전환.
타우리산까지 확보해 놨고요. 간식용 좀비 꺼내놓습니다.
원하는 게 뭔가?
음, 어떤 카드를 뽑았을지.
예, 지금 화면에 보이지 않지만 죽음의 고리, 어린
예.
어린 용매
용매, 마상시합, 관중 이렇게 들고 있는데,
죽음의 고리 가져오네요.
고리는 언제나 뭐 좋은 카드죠. 되게 윤활유 같은 역할을 해주기 때문에 예, 굉장히 좋은 카드라고 볼 수가 있겠고요.
네.
오, 비룡.
야, 코스트 맞춰서 <laughs> 뭐 있어요 오늘 이 선수.
네. 아니면 좀 용의 시너지를 지금 당장 받고 싶다면 생명력 전환에 검은 날개 기술병.
예, 예. 그렇죠. 용의 시너지도 받고 싶고 타우리산이 나가기 전에 최대한 카드를 좀 많이 모아놓고 싶다 이런 생각 할 수도 있겠고요.
자, 다시 한번 로맨틱 겨울 선수 생명력 전환 다시 한번 봅니다. 리노 잡았어요.
리노는 잡았는데 악마가 없다.
어, 예.
좀 기분 나쁠 수 있죠.
아마도 로맨틱 겨울 선수의 덱에서 두 장의 카드가 공허 소환사, 아마 저 카드만 두 장이 있을 것 같은데 이미 공허 소환사가 잡혔기 때문에 리노 잭슨의 효과는 아마 발동이 될 겁니다.
그리고 지금 타우리산 타이밍 굉장히 잘 나왔죠. 오른쪽에서 영, 영혼의 불꽃까지 들어와 주면서 지금 줄이기에 나쁘지 않은 카드들이 많습니다.
예, 예. 그런데 만약에 상대가 하사관 같은 카드가 있다. 그러면 공허 소환사의 하사관을 바르고 타우리산 잡고 그리고 핸드에 파멸의 소병이 있다. 음. 그러면 또 필드가 굉장히 쉽게 날아갈 수가 있어서 약간 망설였을 것 같기도 한, 했는데 일단 냈습니다.
그냥 꺼내주셨어요.
예, 예. 그리고 없고요, 하사관.
자, 여섯 개의 마나 코스트.
일단 말리 흑마 상대로 타우리산을 두 턴 살려준다? 이거는 좀 말이 안 되고요.
예, 예.
그렇다면 네, 생명력 전환으로 악마를 뽑은 후에 공허소환사로 치고 죽음의 고리, 죽음의 고리가 가장 이상적이겠네요.
뒤패, 뒤패를 믿으면 생명력 전환. 음. 다른 수는 실바나스를 내서 타우리산이 그냥 알아서 교환하게 유도할 수가 있겠는데 이미 지나갔고요.
자, 타우리산.
이러면 악마도 못 뽑고 고리로 들어오도 하나밖에 못 보고 치고 고리고리 정말 싫은 상황이거든요.
그런데 어쩔 수가 없어요. 지금 타우리산을 살려두기에는 지금 당장 상대 패에 말리고스, 건폭, 영불 이렇게 있을지 누가 압니까?
그렇죠.
올빼미로 그냥 침묵만 하고 넘어갔을 경우에 킬각도 좀 걱정해 볼 수가 있어요. 한번 줄였기 때문에.
자, 일단 타우리산을 좀 제압해 줍니다. 다시 한번 석원 선수의 턴. 마나 코스트 일곱 개. 자, 남은 체력은 서로 이십일 대 이십으로 비슷하거든요.
지금 예 약간 부족한 것 같죠. 십오 딜까지.
그렇다면 그냥 불안 비룡.
불안이 지금 나가게 되면은 다음 턴에 타락자를 이제 육 데미지로 쓸 수가 있어서
그렇죠. 굳이 저 삼 호짜리 기술병을 체력을 아껴줄 필요는 없을 것으로 보였는데, 예.
어, 예.
그냥 타락자 나가주네요.
이거는 뭐 광역기각을 안 주겠다는 생각도 있는 것 같고, 그리고 불안 비룡을 했을 때 지금 물론 수호자가 드로우가 됐지만 수호자가 드로우가 안 되면은 용 시너지를 다음 턴에 못 받을 수도 있으니까 예, 용 시너지를 계속 아껴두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불안 하사관으로 킬각을 봐도 어, 예, 이러면 네.
어 이러면 킬각 나오죠. 하사관, 건폭, 영불, 거기다 비룡까지 있기 때문에
불안 하사관 건폭 영불.
예.
자, 석원 선수 역시나 선택해줍니다. 불안. 자, 하사관까지. 자, 구 데미지 타락자 그리고 검은 폭탄까지 가져가면서 석원 선수 로맨틱 겨울 선수를 상대로 이 대 영. 이제 성기사 하나만 남았습니다.
어, 안경 선배 <laughs> 여기서 무너지면 안 되거든요.
어, 지금 이 대 영이에요.
예, 예.
그렇죠. 대장이 이렇게 무너지면 안 돼요.
그렇죠. 안경 선배는 그 상향전에서 한 골을 넣어가지고 그 예, 굉장히 캐리를 했던 그런 분이신데
지금 그 안경 선배 회심의 슛을 날렸는데 에어볼이에요.
하하, 예.
팀원들 사기까지 다 떨어졌어요.
아 이렇게 되면 석원 선수 남은 한 장의 하나의 직업이 성기사인데
네.
예, 예.
성기사를 세 번 잡아야 돼요.
그렇죠. 파마기사거든요.
아, 파마를 상대로 세 번.
그것도.
과연 또 로맨틱 겨울 선수가 보여줄 수 있을지 아, 좀 걱정이 됩니다. 자, 그리고 만약에 여기서 진다고 해도 완전 탈락 확정은 아니고요.
예, 예.
추가로 또 와일드카드전이 있는데 지금 현재 와일드카드전 준비하러 골든코인 팀도 가 있거든요.
그렇죠.
네. 아, 지금 와일드카드전도 굉장히 심란해요.
아니, 아니 그 동네가 지금 정상이 아니에요, 지금. 예, 예.
네. 자, 과연 지금 이대로 경기가 마무리가 될지 양 선수 세 번째 세트 확인해 보겠습니다.
자, 석원 선수 거의 다 왔습니다.
정말 여기서 만약에 지게 되면 여기서 지는 팀은 지금 밑에 동네에 골든 코인, 뭐 골든 위스 막 즐비합니다.
아, 정말 패자조가 오히려 더 막 좀 장난 아니거든요, 지금.
게다가 그 경기는 방송으로도 나가지 않아요.
그렇죠.
그래서 예, 자기들끼리 결승전을 해야 돼요.
그냥 네.
예, 내려가면 네네.
금요일날 깜짝 등장해야 되죠. 네.
어, 게다가 석원 선수 지금 일, 이, 삼 동전 육까지 보이는데 사 코스트만 들어와 준다면 끊임없이 나갈 수 있고요.
자, 세 번 중에 한 번은 이기겠지. 흑마 세 번째 도전.
원하는 게 뭔가?
음, 일반적으로는 압도적인 힘인데 암흑, 네네.
관중도 예, 나쁘지 않아 보이고요.
지금 암흑불길 같은 카드가 잡혀있지 않기 때문에 사실 흑마법사는 생명의 전환을 좀 더 돌리고 싶어요. 그랬을 때 다음 턴에 선견자를 낼 게 아니라 생전 관, 네, 관중, 네, 이렇게 좀 쓸 수가 있었겠죠.
음.
그렇죠. 여기서 고귀한 희생이 있기 때문에 수액괴물 그냥 내주는 판단 좋고요.
치네요. 고귀한 희생.
이러면 그냥 검은 폭탄으로 깔끔하게 정리하고,
예, 끊어주고 가겠죠. 근데 이런 식으로 서로 끊어주는 매치가 됐을 때는 병력 소집 좋고요, 일단.
누수붐.
예.
일단 이쪽 석원 선수는 다음 턴에 할 사 코스트 플레이가 들어와줘서 동전을 좀 아끼면서 수수께끼, 수수께끼 빨리 나가는 그런 그림이 가장 이상적이고요.
그리고 흑마법사가 생명의 전환을 많이 못 돌려서 비룡의 에이치피가 낮습니다. 여기서 왕의 축복 같은 거 들어오되면은 아, 예, 일단 안 나왔습니다.
네, 일단은 자, 넘겼고 네 개의 마나 코스트가 있습니다.
예. 왕축 나왔으면은 흑마법사 꼼짝없이 당하는 그림이었었거든요.
예, 지금 동전 쓰기가 아깝죠.
예.
사실상 방송 경기로 보내드리는 십이 강 예선 마지막 경기거든요.
지금 신병 하나 정도는 좀 보호막 그 비룡의 교환을 해놨으면 어땠을까 싶어요. 아니면 몸으로 때려 놓던가. 왜냐면은 보호막을 쓰고 바로서 만약에 때리고 지옥불길을 쓴다 이랬을 때 교환각을 위해서 어, 예, 한 대만 딱 한 대만 때려줬으면 어땠을까 싶었는데 아쉽네요.
그렇죠. 아, 아무래도 다음 턴에 그냥 무기로 잡으면 된다.
예, 예.
혹시 모르는 지불까지 생각해서 지금 괜히 한 대 때려놨다가 손해볼 바에 다음 턴 무기로 잡겠다, 뭐 이런 생각인 것 같네요.
예, 예. 그렇죠. 집을 쓰면 어차피 흑마도 코스트가 없을 것이다.
예.
자, 로맨틱 겨울 선수 다섯 개의 마나 코스트 고민 중입니다.
이거 지불을 안 쓸 수가 없는 상황인데 보호막을 쓰고 바로 뭐 때리고 지, 지옥불길 쓰면은 정말 말 그대로 무기에 한번 잡히고 동전 도전자, 빈필드 도전자거든요.
네, 지옥불길 선택해주고요.
그리고 비밀 다섯 개 겁니다. 오, 예.
게다가 엎드려를 못 빼요.
어, 자, 수수께끼 도전자 다섯 번째 턴에 나갔고요. 예쁜 파마.
정말 중요한 게 다음 턴 나이런 사냥꾼이야가 나와도 엎드려 고귀한 희생을 못 빼기 때문에 발동도 못 시키고요.
자, 정말 거의 다 왔습니다.
내 눈은 뜨여
꼼짝 없죠. 맞아야 됩니다.
참회.
삼 회까지. 이러면 다음 턴에 또 무기로 선견자도 제, 제거해주면 다음 턴에도 또 못 풀고요.
예예.
자, 다시 한번 칠칠 수수께끼가 필드에
오!
야, 석원!
물론 서로 어, 새로 걸어줄 만한 비밀은 없을 거예요. 예, 새로 걸어줄 만한 비밀은 없을 거고. 그래서 대갑축의 효과는 없는데
그냥 코스트 자체가 세요.
예, 그냥 육육 세거든요.
예.
네.
그냥 육육도 세고 벌목기 영웅 능력 다음에 붐 나가고 그 다음 수수께끼도 세고,
어, 이거는 대갑축을 좀 더 욕심부리는 것 같습니다.
아,
상대가 리노 잭슨이니까 좀 더 길게 보고 비밀 다 빠지면 그때 가서 내겠다.
그렇죠. 근데 또다시 손에 리노도 없고 남은 체력 십육.
저는 조금 벌목기 영웅 능력 쪽이 더 좋지 않았을까 생각을 해보는 게, 벌목기 영웅 능력으로 오디를 더 필드에 깔아놓는다면 오 더하기 칠이 십이기 때문에 사 데미지 성기사가 무서워서 아무것도 못하거든요.
예예.
흑마법사가.
싸움을 필드에 꺼내 놓습니다. 와, 여기서 알도르.
오!
이거 하밥하 진짜 손 뻗으면 다 해요, 본선.
이번에야말로 박사분보다 벌목기 알도르가 더 좋을 수 있겠죠.
그렇죠. 지금 뭐 암흑의 불길도 막을 수 있고요.
예예.
이건 어떨까?
자, 남아있는 코스트 일곱 개.
법규를 준수하십시오.
일단 뭐 압도적인 힘, 암흑의 불길 자체가 보이긴 하는데,
그리고 여기서 본체 치는 것보다 차라리 박사붐을 좀 노련하게, 예.
예예예. 예.
정리까지 해줬습니다. 남은 체력 십삼. 필드에는 폭탄 두 개.
지금 할 수 있는 건 압도적인 힘 암흑불길.
아, 고민되죠.
어, 저 비밀이 아직도 세 개가 하나도 안 빠졌어요.
예. 일단 폭탄 먼저 하나 공격해서 어디로 튀는지 보고 엎드려 안 갚으면 빼고 생각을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예.
음.
일단 이제는 비밀을 빼야 되고요.
아, 빼기만을 기다리고 있는 또 대기자가 있거든요. 저희 수수께끼 도전자.
예예.
아직 포기할 단계는 아니에요. 아직 벌목기도 못 가봤습니다.
일 일짜리로 먼저. 어?
어?
어? 잠시만요.
고귀한 희생.
이거는 그냥 암흑불길을 먼저 써버리겠다는 건가요?
아, 이러면
시간이 별로 없어.
일단 벌목기 한 번 남았습니다.
예예.
벌목기까지 도, 기대해 볼 수 있어요.
근데 결과적으로는 오짜리로 먼저 쓴 게 더 좋게 됐어요. 예.
아,
누더기에 들어가는 상황 때문에.
오,
자, 폭탄 데미지 사.
오!
자, 남은 체력은 십일.
예예.
여덟 번째 턴 석원 선수 돌아왔습니다.
단검 도전자로 다시 한번 대갑축 시도.
그 다음에 나가는 분명능.
네.
이걸 어떻게 막습니까? 손표 안에 용암거인도 없고요.
예예.
너무나 힘든 상황이에요.
이 사과를 네 머리 위에 놔.
자, 역시나
이러면 덱 안에는 비밀이 없어요.
단 두 개, 하나.
없죠.
예. 비밀이 없다는 얘기는 박사 그 티리온, 뭐 벌목기 이런 좋은 카드들이 있거나,
그렇죠.
왕축이나 뭐 꺼낼 수 있는 것들이 많죠.
네. 또는 아주 낮은 확률로 비밀지기가 다음 턴에 드로우될 수 있는데 비밀지기 말고는 뭘 뽑아도 기사는 좋습니다.
네.
지금부터 기사는 뭘 뽑아도 좋아요.
아,
자, 영혼 착취 사용해주고 안가품,
여기에 또 올빼미 걸어줘야 되는데 너무 힘들어요.
왕축, 지능검, 아 벌목기네요.
벌목기
일단 박사붐 세 발, 네 발.
박사붐의 영능이면은 네 발 쏘지 않나요? 삼, 오, 육. 예, 그러면은
하나,
일 부족하죠.
둘, 세 발까지 본체 체력 팔, 그리고 하나 더 칠.
그렇죠. 예, 오빼미가 한 대 맞았으니까.
이건 뭐가 나오던 저 폭탄 때문에 좀 힘들어요. 리노 잭슨, 잭슨.
리노 잭슨, 잭슨.
아, 정말 안 나오네요.
아, 이거
자,
없어요. 생명력 전환 보면 끝납니다.
결국 마지막 대장전에서는 퍼펙트 게임으로 하바파팀 석원 선수가 로맨틱 겨울 선수를 잡아내면서 본선으로 직행합니다.
어허, <laughs> 자, 이거는 예, 석원 선수 거의 인간 승리 수준이죠. 판브라드 선수가 오늘 어, 이 킬 플러스 이 승, 팔 승을 했는데 승리까지 단 일 승이 부족했고 석원 선수가 팀을 위기에서 구해냈습니다.
아, 네, 정말 대단합니다. 석원 선수 제대로 뭔가 보여줬어요. 대장이 뭔지.
네, 대장이 뭔지 보여줬고 요즘 사용하지 않는 사냥꾼을 이용해서 정말 사냥꾼으로 일 패도 하지 않고 굉장히 좋은 모습 보여주면서 아직 사냥꾼 할만하다 보여주면서 굉장히 멋있는 경기 보여줬습니다.
아, 이렇게 되면 아까 경기 들어가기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패자조 와일드카드전 더욱더 치열해졌습니다.
네.
지금 B조 와일드카드전에 골든코인도 가 있고요. 빅리거 팀도 가게 됐어요.
예, 예. 그 중에 한 팀만 살아 올라온다는 게, 예, 그러면 우리가 익숙했던 선수들을 이제 한 팀은 못 보게 된다.
그렇죠.
예, 그 얘기가 되겠죠.
자, 대장전까지 가는 치열한 접전이었습니다. 하바파팀과 빅리거 팀, 결국 석원 선수가 판블라드 그리고 로맨틱 겨울 선수까지 잡아내면서 팔 강 본선으로 직행했고요. 자, 이렇게 되면은 데티슬, 뉴비클럽, 팀 오버로드 그리고 다운로드, 팀 선비, 하바파까지 여섯 팀이 본선 팔 강에 이름을 올렸고요. A조에 이제 팀러시, 골든위습, 꿀팀이 와일드카드전으로 한 팀, 그리고 학교망신, 에이치케이엠에스 그리고 골든코인, 빅리거 이 세 팀 중에 또 한 팀만이 본선으로 향하게 됩니다.
아, 정말 이제 내일 경기가 치러지게 되는데 이런 결과를 보고 패자조에 있는 선수들은 어, 더욱더 빅리거가 이길, 이기기를 간절히 바랬을 수도 있어요. 예예.
그렇죠. 아, 이렇게 되면은 정말 와일드카드전이 기대가 되고 과연 또 어떤 팀이 뚫고 올라올지 예상도 안 돼요.
예, 그렇죠. 그리고 패자조에 지금 골든코인 팀과 빅리거 팀이 가 있다는 자체가 굉장히 신기한 새로운 신예 팀들이 엄청나게 잘한다.
네.
그런 것도 이제 느껴볼 수 있습니다.
그렇죠. 지금 게다가 또 지금 현재 팔 강에 올라가 있는 팀들이 대부분 지금 빅리거 팀과 하밥하 팀의 경기 제외하고는 다 올킬이 나왔기 때문에 본선 리그가 훨씬 더 치열해질 것 같아요.
예예. 그렇습니다.
네, 자, 일단은 저희는 다음 주 금요일 일곱 시에 팔 강 본선 라운드 조 추첨식으로 어, 다시 돌아올 텐데요. 아, 지금 현재 여섯 팀 올라가 있는 팀도 대단하고 십이 강 예선을 통해서 지금 패자조에 가 있지만 와일드카드전 그 치열한 경쟁을 뚫고 올라온 팀, 올라온 팀도 너무나도 기대가 되거든요.
네.
아, 정말 대단한 그런 HCC 시즌 파이브 본선 라운드가 될 것 같습니다. 끝까지 좀 많은 시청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늘 십이 강 예선 방송 경기 모두 마무리가 되었는데요. 이번 예선 좀 어떠셨나요?
어, 이번 예선도 정말 예선답지 않은 그런 치열함이 묻어나는 승부들이 있었고 그리고 선수들이 준비를 많이 하는구나 이런 걸 좀 느꼈습니다. 예, 덱에도 굉장히 좀 필살 카드 같은 거 존스라던가 이런 식으로 한 장 두 장 섞어주는 거 저는 정말 좋게 보거든요.
네. 그렇죠. 자, 그리고 사냥꾼까지 나오면서 이제 정말 다양한 직업군들도 나오고 있고 본선 라운드가 더욱더 기대가 되거든요.
네. 그렇죠. 오늘 특히나 석원 선수가 대장으로 나오면서 경기력이 너무나 좋아서 저는 감탄을 했고요. 그리고 지긴 했지만 팜블러드 선수의 사제가 오늘 정말 멋있었습니다.
네. 그렇죠. 자, 정말 이제 본선 라운드로 다시 돌아와야 됩니다. 자, 다음 주 금요일 조추첨식 역시나 또 미묘한 신경전, 조추첨식 역시 또 꿀잼이거든요.
그렇죠. 예.
네, 어, 조추첨식도 역시나 많은 시청 부탁드리겠고요. 저희는 다음 주 금요일 일곱 시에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저는 진행의 캐스터 김영일, 그리고 마스카 이임혁 해설, 그리고 룩삼 김진효 해설이었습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